성공할까요?
저 아쉬운 표정 뭐야?
<laughs> 어.
뭘 하시는 줄 알아?
어. 썩 꺼지래?
아니, 이미지 사진 하나 찍으려고 이러니까.
<laughs>
핸드폰 사진 찍지 뭐 하려고 하려고 그래요?
야, 집어쳐.
아, 그러면. 이거는 쌀이고요. 이건 밀이에요.
헉, 다르네. 어떻게 알아?
몰라요?
<laughs> 아니.
여기 보면 있어요.
얘가 쌀이라고 하셨죠?
여기가 밀이네요.
<laughs> 지혜씨.
밀. 쌀이네요.
지혜씨. 잘못된 정보는 좀 곤란해요. 야, 문을 열었대냐? 가봐라.
그러면 지금 토끼 찐다는 얘기야?
29도래.
29도?
이번 주 주말.
네가 백팩을 메고 온 이유가 있어.
야, 이거 여기서 먹길 잘했다. 나 너무 무겁다.
<laughs> 말투가.
나.
어우, 몽솔 몽솔.
와, 지혜야. 절대.
이거 몽키를 떼서 그거 안 돼.
왜? 야, 깨져.
못하겠다. 이거 다 떼던데?
야.
대박.
퇴근 안 한다, 얘들아. 너네들 진짜 올렸는데.
왜? 빨리 퇴근해 빨리.
야, 다이너마이트야, 이거. 너무 무거워.
다이너마이트 시간.
야, 일로 와봐. 왜냐면, 야, 일로 와봐.
<laughs>
야, 아니, 저기 옆에 제과점 있다고. 우리 사러 가야 돼. 케이크.
아.
빨리 와.
야, 이 새끼야!
야, 지아 숙련해.
뭐? 이거 바운스 엔터테인먼트. 어떻게 될 거야?
어디가 카페에서. 아, 야, 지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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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
나 같아.
지랄. 어우. <laughs> 왜 이렇게 항상 카메라가 켜있냐? 역시 사장님은 좀 달라.
야, 이거 한 바퀴 돌고 좀 사자.
진짜? 너 어디 갖다 줄 거야?
가자. 어차피 이거.
오케이.
야, 우리 날씨가.
너무 힘들다.
근데 집에 갔다가 한번 씻어.
야!
나는 매일 학교 가는 버스 안에서 나는 같은 자리 앉아있는 그녀를 보곤 해. 일부러 그녀의 눈을 앞에 걸어있지만 아무 말도 나 자신이 없어.
아니야, 난 괜찮아.
게 여기가 제일 좋은 거라고.
그치? 일단 해봐.
다시 할까?
아니야, 너는 가. 근데 일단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내가 이겼잖아. 나야! 그냥 다 꺼지면 돼요. 꺼지면 돼.
야, 지혜야, 다음 뭐야?
우리 이거 먹고.
뭘 먹어?
아니, 우리 콩국수 먹으러 가야 돼.
야, 나 콩국수 너무 먹고 싶어.
어머, 아줌마.
지혜야, 무릎 꿇을 정도냐고. 자존심 상해.
안 내면 수민이 가위바위보.
얘들아, 지혜를 데려가.
야! 너 조졌어 그냥.
조금 멋지게 해줘.
아, 다시.
그러니까 뭐가 멋진 건데?
다시, 다시.
너는 저기 이거를.
너는 얘야. 그냥 얘 역할에만 충실해.
그래, 너는 제.
맛있겠다. 이게 경호콩이야?
뒤적여. 알았으면 뒤적여.
주작이야?
<laughs> 알았으면 뒤적여.
알았어, 진짜. 끄덕이 아니고.
야, 뇌 같아.
와, 네. <laughs> 수민아, 너 검은색도 먹어봐.
와.
국물 갈게.
아니, 어두워졌는데 이렇게 나오면 완전 새까만 밤일 것 같아. 한 시간 치고 나오면.
밤이지.
밤이면 어때?
맞아, 어떻긴 해.
배부르다고 하시지 않으셨나요?
야, 프랑스는 태권도복도 참 예쁘다.
나도 또 입에다 뽀뽀해.
근데도 이뻐?
그럴 수 있지, 야.
입에다, 아, 잘생겼어.
한지민이면 뽀뽀 한다.
아니, 잘생기고 말고.
살았지, 이거.
아, 여기 숙주가 있네.
아, 배불러.
원래 술이 배불러가지고.
아니, 우리 아까 콩물이 너무 불었어, 지금.
콩물이 맞아.
안 춥냐?
야, 너 배탈 나.
30 불어.
<laughs> 엄마들 알죠? 지야, 배탈 나.
어, 지혜야. 나
오, 너무 잘 날린다.
야, 친구한테 그거를, 지혜야. 아, 친구한테.
나 꽃가루 알레르기 있어.
그래, 너
이걸 타고 갔어요, 그러면.
우리 일단 이거 먹자.
<laughs> 저기 물이 들어.
아, 파인애플 체리 이런 거 나올 것 같아.
야, 수민아 잘 자. 언니 항상 하는 말이지, 다정하게 잘 자, 수민아.
카메라 켰어? 아, 어지러워. 아, 어지러워.
이거 끝내준대?
기가 막힌다.
겨워요.
야, 피크닉 다 먹지도 않았네, 얘.
그러게, 너 쓰레기야?
뭐?
피크닉.
어, 갖고 와. 잠시 둔 거야. 어, 빨리.
사서 갈 거 아니야?
어, 사서 가자.
아, 저 김밥 매니아도 맛있. 하나 제대로 안 먹었다.
응, 나 낙지 먹고 싶어.
우리 거기 오리탕에 낙지 들어가 있었나?
이거 왜 그래? <laughs> 왜 이렇게 끼워 맞춰?
야, 왜 그래?
있었던 것 같아.
없어.
그냥 먹고 싶다고 해. <laughs>
아니, 시장에서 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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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뻥치고 어디 갔어?
아니.
어머.
어? 지혜 이거 어때? 폴로야. 전복 5마리 10,000원.
아, 나.
먹어.
사실 아저씨가 그렇게 말해주신 게 맞았어.
뭐야?
그런 사람들이 있진 않을 것 같아.
이분 아닐걸? AI 아니야?
아.
아. 야, 지혜야, 불 온다. 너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응.
응.
오리구이?
나 처음 먹어봐. 맛있겠다. 우와, 야. 탄도 다르다?
뭐게?
응. 와.
그랬어?
야.
야, 민수 형 아니다. 민수 씨.
어디? 민수장. 민수씨라뇨. 대명장. 봉활 노래타운.
아, 화장실 가. 어디 갔어?
아니, 안 마려워도 비워야 돼.
안 마렵대?
아니, 미리 내놓고 가야 된다니까.
아니, 저거 알지? 저거 이따가 화장실 마렵다고 지랄한다.
그 옆 사람 앉았어. 맞아. 창가야 혹시?
우리 창가야. 잘했지?
더더욱 말을 내려놓고 가야 되는데.
싸불어. 어, 바로 타. 일단 타야 돼. 까불지 말고. 일단 타. 서인아.
아니, 현피가 장난이 아니야.
아니, 언니 거 지금 해. 뭐, 안 먹어?
개무거워.
무겁지? 기운내, 기운내.
못 들었나?
야, 기운내. 하나, 둘, 셋.
기억이 안 나, 너 때문에.
정말 기운내. 그렇지.